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죠. 네, 초입에 들어가, 여름 초입에 들어가는데요. 선선한 날씨 때문에 다육이가 도로 더 예뻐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네, 오드리분 중에서 요즘에 토분이 또 은근히 인기가 많고요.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오드리 토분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특이하게 요렇게 다양하게 시도를 하셔서 모양이 어, 너무 예쁜 음, 요런 느낌 아주 예쁘죠. 펜던트가 부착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문양이 요렇게 다 들어가 있고 그림이 들어가 있고, 자, 위에가 요, 요, 요게 유리공예 기법으로 네, 되어 있어서 너무 네, 화분이 특이하고 예쁩니다. 자, 일 번부터 소개 들어갈게요. 네, 주문하시는 번호는 공일공에 삼육일육에 일팔삼칠이고요. 자, 오만 원 무료 배송입니다. 화분은 택배 가능이에요. 네, 혹시나 찾아오시는 위치는요. 네, 주소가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이천사백입니다. 자, 사백 번지를 하시면 네, 산으로 간대요. 네, 이천사백으로 찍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토분이 요게 인기가 참 많았는데요. 작으면서 아주 앙증맞고 예쁩니다. 자, 토분은 첫째 기능적인 부분이 너무 좋죠. 네, 다육이가 건강하고 네, 통기성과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 그렇죠. 네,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인데 요런 아이들은 깜찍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자, 뒤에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 화분이 원 가격은 요거는 네, 이만 이천 원인데 자, 일 번에서 사 번까지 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펜던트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일 번이에요. 자, 요거는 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뒤에 한번 보시고 배수구 보시고요. 자, 요거 하나에만 사이즈 재드릴게요. 자, 요거 외경 네, 칠 점 오 조금 안 됩니다. 네, 요거 높이 칠이에요. 그 정도 사이즈로 네, 사 번까지 이어지고요. 자, 요거는 앞에 펜던트 모양 그리고 화분 전체 바디 일 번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뒤에도 한번 보시고, 자, 다음은 네, 이 번입니다. 아유, 장갑이 너무 좀 그거죠. 안 좋네. <laughs> 네, 이 번입니다. 자, 모양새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자, 다음은 삼 번입니다. 여기는 예쁘게 이렇게 네, 목걸이 펜던트식으로 아주 고급지게 나와 있습니다. 아, 요거 보시고 삼 번이에요. 요것도 한번 보시고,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사 번은 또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위에도 한번 보시고, 네, 요거는 각각 네, 화분이 네, 만 오천 원씩입니다. 네, 너무 깜찍하고 예쁘죠. 네, 다음은 오 번입니다. 자, 여기 토분을 네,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런 화분을 보시면 굉장히 특이하고 관엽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보면 아마 놀라워 하실 텐데요. 저게 특이 유리공예 기법이 굉장히 특이한 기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 펜던트도 아주 고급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게 보석은 네, 큐빅이 오스트리아 정품입니다. 자, 앞에 보시고 요거 가격이요. 네, 오 번에 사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네, 사이즈가 십이고, 자, 높이가 네, 칠 점 오입니다. 자, 십 곱하기 칠 점 오 기억하시고, 네, 그 사이즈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오 번의 가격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다음은 육 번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화분이. 어쩜 요렇게 예쁠까요? 자, 요거는 요런 뒤에 모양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도 한번 보시고, 자, 육 번입니다. 가격은 사만 팔천 원이고요. 자, 사이즈 비슷합니다. 십 곱하기 네, 팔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십 점 오. 자, 요거는 칠 점 오이네요. 자, 요거 주문하시는 번호는 네, 육 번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다음은 칠 번입니다. 조금 더 입구가 넓겠네요. 한 십 점 팔 정도 될 것 같고, 자, 높이는 칠 점 오. 자, 이게 오스트리아 정품. 네, 여기 펜던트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자, 칠 번입니다. 가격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팔 번입니다. 자, 모양새가 이렇게 예쁜 스타일이고요. 네, 곰돌이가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 한번 보시고, 네, 십 곱하기 칠 점 오. 네, 가격은 네, 팔 번이고 사만 팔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옆에서도 한번 보시고 아주 고급스러운 네, 토분입니다. 네, 다음은 구 번입니다. 자, 여기 너무 예쁘죠? 네, 앞에가 이쁘게 문양이 들어가 있고요. 자, 위에는 요거 유리공예 기법, 네, 일본 사타케 유리공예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백구수 요거 한번 보시고, 네, 구 번입니다. 가격은 사만 팔천 원이고요. 네, 사이즈가 요거는 십 점 오, 자, 높이는 팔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 약간 큰 사이즈이네요. 구 번의 가격은 사만 팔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어, 약간의 그 색감이 밤색이죠. 십 번과 십일 번. 네, 오드리 토분에 그림이 접목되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바디 한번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데요. 자, 요거는 삼만 육천 원씩입니다. 십 번과 네, 십일 번입니다. 자, 여기 전체적인 거 한번 보시고, 네, 사이즈는 구 곱하기 뭐 팔 내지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입구가 조금 더 넓고요. 십일 번입니다. 네, 가격은 네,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오드리 토분 그림이 접목되어 있어서 굉장히 네, 특이하면서 독보적이고요. 아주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각각 가격은 삼만 육천 원씩입니다. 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자, 요거는 가격이 없는데요. 잠시만 가격 알아올게요. 네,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네, 아주 기능적으로 네, 토분이 좋은데, 자, 앞에 여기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문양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 또 토분에 볼 수 없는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다채로움이 있죠. 네, 보석이 반짝반짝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십이 번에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십일. 자, 높이가 칠입니다. 십이 번에 가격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네, 아주 깔끔하면서 어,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는 예쁜 네, 나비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십삼 번의 가격은 네, 오만 구천 원입니다. 위에도 한번 보시고, 자, 예쁩니다. 사이즈는 똑같은데요. 자, 여기 네, 십일 점 삼 되고 높이는 네, 팔 조금 안 됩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고 있으면 너무 예쁘죠? 자, 십삼 번에 네, 오만 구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야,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진짜 화분이. 자, 가격은 동일하게 오만 구천 원인데요. 자, 나비 그림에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자, 보석과 네, 색감이 아주, 아주 다채롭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자, 위에 한번 보시고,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앞쪽으로 이렇게 예쁜 나비가 네, 날아다니고 있네요. 자, 삼분의 이 정도가 나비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네, 십일 점 오, 키는 네, 칠 점 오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조금씩 있네요. 자, 가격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십오 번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동일하고, 네, 주문하시는 번호는 십오 번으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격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 비슷하죠. 자, 밑에도 한번 보시고 아주 고급지고 예쁜 아주 멋스러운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아주 십육 번인데요. 자, 독보적인, 네, 요 아이, 어, 토분에 그림이 들어가 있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자, 오드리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동일합니다. 네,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그리고 네, 굽다리도 한번 보시고, 네, 굽다리가 이렇게 조금 올라와 있으니까 굉장히 멋스럽고 예쁩니다. 아우, 어쩜 화분이, 네, 토분이 이렇게 멋있는, 멋있을까? 네, 다시 한번 또 느끼네요. 자, 외경 십일, 높이는 구 점 오입니다. 자, 십육 번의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예쁜 꽃그림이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전체적인 바디도 너무 예쁘네요. 십육 번입니다. 주문하시는 번호가. 네, 다음은 십칠 번입니다. 네, 이것도 가격은 오만 구천 원인데요. 자, 전체적인 바디 한번 보시고, 요거는 조금 전에 보신 화분보다 더 약간, 네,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딸기도 있고 꽃그림이 네, 삼백육십 도 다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고, 네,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굽다리가 높아서 아주 멋스러운 스타일이고, 자, 요거는 외경입니다. 자, 외경 십일. 네, 높이가 요거는 네, 구 점 오인데요. 십칠 번이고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배가 약간 넓게 되어 있고 밑으로 좁아지고 위에도 좁아집니다. 자, 아주 멋스럽죠? 십칠 번이에요. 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네, 십팔 번입니다. 자, 가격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여기 나비가 또 위에 찍혀 있네요. 뒷모습. 그리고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네, 수제 공방 화분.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십팔 번의 가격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십구 번과 네, 이십 번입니다. 자, 요 아이가 십구 번이고 요 아이가 이십 번인데요. 자, 화분이 롱 스타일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그 가격이, 어, 삼만 육천 원이면 괜찮죠? 자, 십일 점 삼, 높이가 십일 점 이이고요. 삼만 육천 원이고, 자, 요거는 이십 번입니다. 가격은 삼만 육천 원 동일하고요. 자, 나비 한번 보시고, 네, 뒷모습과 전체적인 바디, 네, 아주 깔끔하면서 심플하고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 색감은 약간 카카오 색감 같고요. 자, 십구 번, 이십 번, 네, 삼만 육천 원씩입니다.
네, 다음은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입니다. 자, 그림이 아주 멋스럽게 접목되어 있고요. 자, 전체적인 바디 한번 보실게요. 너무 예쁘죠? 자, 화분이 정말 항아리같이 예쁘고요. 자, 여기는 무슨 멋진, 네, 장식품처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뒷모습이고 나비가 날아가고 있고요. 자, 이십일 번부터 주문 한번 해보실게요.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사만 팔천 원씩이고요. 자, 가격은 동일하네요. 자, 요거는 네, 외경입니다. 요거는 팔, 높이가 네, 십일입니다. 자, 사만 팔천 원이고요. 자, 이십이 번입니다. 외경 네, 구, 높이가 네, 십 점 오. 네, 가격은 동일하죠. 사만 팔천 원씩이고, 자, 모양이 아주 예쁩니다. 네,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자, 요거는 외경 십삼 점 오, 높이 십사 점 삼입니다. 자, 여기 그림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네, 이십삼 번이고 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토분에 그림이 접목되어 있어서 너무 멋지죠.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통기성과 물마름이 많아서 네, 토분을 쓰죠. 관엽식물에도 쓰고 있고, 자, 제가 또 관엽을 키우는데 토분에 이렇게 네, 그림이 들어가 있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자, 너무 멋지죠? 자, 이십삼 번에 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 롱분이라서 쓰기가 너무 좋아요. 전체적인 네, 느낌 한번 보시고, 네, 굽다리 한번 보시고, 자, 이십삼 번에 십이만 네, 팔천 원입니다. 자, 보석이 반짝반짝하고 있고 여기가 정면인 것 같네요. 네, 다음은 이십사 번과 이십오 번인데요. 네, 요거는 삼만 팔천 원입니다. 똑같은 아이인데, 네, 번호를 붙여놨습니다. 제가 붙였어요. 네, 요거는 외경은 십일 점 오. 자, 요거는 네, 십일입니다. 자, 주문하시는 번호가 이십사, 이십오 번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화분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자, 배수구는 이렇게 통으로 뚫려 있고요. 자, 요거 무늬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느낌이 다육이 올려놨었을 때 굉장히 고급지고 예쁘죠. 자, 색감도 너무 멋스러운 색감이에요. 자, 이십사 번, 이십오 번 각각 네, 삼만 팔천 원씩입니다. 네, 다음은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입니다. 자, 요 화분은 각각 칠만 팔천 원인데요. 자, 여기는 곰돌이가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바디 한번 보실게요. 네, 짤뚱한 네, 와인잔 모양을 하고 있어서 네, 여기는 다육이는 롱분식으로 심을 수 있어서 너무 멋지고요. 자, 배수구 네, 요렇게 통으로 뚫려 있고요. 자, 굽다리가 멋스럽게 되어 있어서 아주 예쁘죠. 여기 네, 곰돌이가 색감이 들어가 있고요. 자, 꽃도 예쁘게 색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탕은 이렇게 밝은 색감의, 어, 황토 색감이고요. 자, 이십육 번, 이십칠 번 각각 칠만 팔천 원씩입니다. 자, 요거는 네, 외경입니다. 자, 외경 네, 십 점 오. 자, 높이는 요거 십삼 점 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 각각 네, 칠만 팔천 원씩입니다. 네, 요렇게 오드리분의 멋진 토분인데요. 자, 요거 예쁜 아이들 있으면 힐링도 하시고, 네, 안목도 약간 높이시고요. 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찜도 한번 해보시고, 네, 문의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